그 신부님께서 그 실습 시간에 영어 단어 외우고 이러시다가 뺨 맞으셨다면서요?
<laughs> 뺨 맞았죠.
세상에 공부하다 뺨 맞는 일이 있어요?
그러니까 희한한 일이죠.
응.
용접 시간이에요. 제가 용접이 전공이니까 용접 시간에 용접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용접을 적당히 했어요.
네.
적당히 해놓고, 왜냐면 난 영어 단어가 중요하니까.
네. 아.
이건 개차반으로 해놓은 거야. 쉽게 얘기하면.
아, 네, 네.
그래 놓고 막 외우니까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돌다가 이 자식이 이건 안 하고 이걸 외우고 있거든.
네.
그러니까 이제 열이 받친 거야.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때렸는데 하신 말씀이 고마웠어요. 그냥 때린 게 아니고, 너 임마 그러다간 두 마리 토끼 잡으려고 너 그러는데 못 잡아. 한 마리 토끼만 잡아.
음. 네.
아, 그러니까 적은 애정이 있는 매였구나. 왜냐하면 가난한 애들이 왔으니까 너희들 기술이라도 배워서 당장 먹고 사는 거나 잘 마련해라 라는 메시지로 들렸고, 선생님이 하나도 안 미운 거야 그때.
아. 네. 네. 아.
뺨을 때렸어도.
아, 네.
그래서 근데 다만 이제 오기는 여기서 생긴 거예요.
네, 네.
선생님, 두 마리 토끼 잡는 거 잡아볼게요.
잡아볼게요.
그리고 잡았죠. 제가 왜냐면 용접 기능사도 땄거든요.
아. 아니, 정말요? 아, 그거 하셨으니까.
용접공도 하고 두 마리 토끼잖아요.
네.